특히 길거리 음식인 타코를 식탁 위에 하나의 작품처럼 올려놓는 타코 오마카세는 이 집의 인기 메뉴입니다. 아이, 비엔비엔. 예전에 제가 만든 김치와 갈비를 참잘 먹었던 친구입니다. Oaxaca, también y Mérida, Yucatán. Eh, receta muy conocida aquí en Pujol que le usamos mucho tiempo que es el kinche. Ah, sí. Oh, el kinche que nos dijo que era receta de su mamá entonces la verdad muy apreciamos <laughs> mucho eso que es una receta muy buena, es muy buena y pues qué les puedo decir. Gracias por el comentarse. Sí. Eh. Um chile. Menu고요 이제 열면은 메뉴가 나옵니다. 식당 직원이 아닌 손님으로 메뉴판을 받으니 좀 감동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착하지 않습니다. 코스첫 번째 요리가 등장합니다. 베이비콘이라고 덜 염은 어린 옥수수를 조리한 것인데 옥수수 때가 연하고 부드러워 통째로 먹습니다. 이거는 제가 일할 때도 많이 만들었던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 베이비 콘에다가 퍼피 가루와 치카타나라고 개미입니다. 큰 개미를 사용해가지고 그거를 갈아가지고 파우더로 올려놨습니다. 역시 남이 만들어준 음식이 제일 맛있네요. 다음은. 문어 타코입니다. 문어를 이용한 타코는 이곳의 대표 메뉴 중 하나. 눈이 즐거운 만큼 입도 즐거울까요? 문어가 정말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음식 자체가 하나의 문화이자 예술. 이를 의미한다는 게 식도락 여행의 묘미겠죠. 하지만 아직 멕시코 요리의 정수를 맛보지 않았습니다. 고기가 나와가지고 이게 약간 메인 음식 같지만 항상 푸욜의 음식의 진정한 메인은 몰레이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무려 3,596일 동안 숙성시킨 몰레입니다. 10년 묵은 멕시코 장맛은 과연 어떨까요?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멕시코의 깻잎 같은 이제 오아산타라는 잎을 뚜띠아와 같이 눌러가지고 구웠고요. 뚜띠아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크, 말이 필요 없는 맛이죠. 맛이 없으면 표현이 잘 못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타코 맛에 빠져 8년 전 멕시코에 왔었는데요. 그런데 타코를 먹다 보니 멕시코란 나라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광활한 땅의 역사와 사람들의 애환이 담긴 음식 타코. 그 맛을 잊을 수 없어 저는 다시 멕시코로 갑니다. <목소리>